자, 그래서 이제 풀으셨으니까 채점을 해보면 18번은 2번이고요. 네, 네. 19번은 1번이고요. 20번은 5번입니다. 네, 어차피 뭐 잘 할 거야.
풀이 왜 안 해요?
영상 녹화하고 있는데 지금 씨, 승질머리 들어가면 신유양 또 혼자 웃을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할 거야, 풀이. 자, 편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clears throat> 여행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자연에서 보낸 적이 있느냐? 그래서 현실로 꿈을 현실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고 여행 패키지, 완벽한 여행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주제를 하나 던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special trip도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meditation, 명상하는 시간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상 저와는 전혀 맞지 않는 행위입니다. 그 다음에 요가 레슨인데 네, 잘 가르치는 교수님도 계시고요. 네, 이 패키지 예약한다면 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패키지를 설명하고 그 다음 네, 재밌을 것 같아. 가격도 괜찮아 라고 하는 얘기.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도 네, 좀 더 많은 디테일에 대한 얘기를 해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변경 얘기하지 않았고 불만족, 조사 이런 얘기 없었고 담당자 모집 이런 얘기 없었습니다. 정답을 2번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심경 변화요. 심경 변화면 두 가지를 나눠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네, 호텔에서 깨어났을 때 새벽이었고요. I didn't see. 네, 그렇죠. not이랑 nor이 와 있으면 둘 다 못 봤다는 얘기입니다. 남편도 없었고 딸도 없었대요. 네, 불렀는데 전화벨이 울리는 것만 들은 겁니다. Feeling worried 라고 하는 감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걱정을 하면서 밖으로 나가 길거리를 걸었는데 네, 아무도 찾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 누군가에게 도움을 구하고자 했다라고 했을 때 여기부터는 첫 번째 감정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감정은 feeling worried로 추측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근처에 있는 이 사람들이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에 집중했고 내가 도착해서 딸내미와 남편을 찾고 있다는 걸 들었고, 네. 두 명의 비슷한 익숙한 얼굴이 보였고 I smiled라고 하는 표현이요. 여기가 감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남편과 딸이 없어져 가지고 엄마만 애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까지 feeling calm까지 해가지고 네, 감정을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worried에서 calm으로 이동했다라고 하는 감정의 변화에 1번을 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건 아무래도 indifferent, 무심한 이런 뜻이겠죠? 뭐 무관심한 이런 뜻일 겁니다. indifferent요.
왜냐면 이제 다른 것들은 그래도 좀 익숙하거나 본 적이 있는 단어일 텐데 different에서 뜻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요. 20번입니다. 주장하는 바를 찾으려면 네, 일을 하는 사람들은 두 개의 캘린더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일을 안 하시니까 캘린더에 날짜 정리 이런 거 잘 안 하시죠? 네, 저는 합니다. 아, 저는 핸드폰 그거에다가 해놔요. 자꾸 까먹어가지고 뭐 방학 일정이라든지 뭐 그래봐야 방학, 뭐 특강 이런 것만 주로 있고 뭐 따로 적을 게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뭐 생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연락처에 저장해 놓으면 삼성은 이 뭐지, 캘린더로 연동이 돼가지고 바로바로 떠요.
어, 애플은 무료여서 그런 거 같아.
네. 애플은 근데 달력이 있어요?
예?
기본 어플에 캘린더가 있어?
삼성은
있죠.
몰라요.
없어요?
아니, 있어서 얘기하는 거야.
전 따로 있어요?
있어요.
없지 않아?
제가 다른 거 깔았는데 이거 애플
있는데요.
없지 않아?
아닌 것 같은데.
나 안드로이드가 아니라 이거 있죠.
그냥 캘린더 치면
없지 않아?
당연히
없을걸요?
나와요.
있죠.
아니, 깔아야 되잖아. 아니, 깔아야 되잖아.
아니요.
기본이 있냐고.
네.
네.
나만 없어?
에, 지운 거 아니에요?
엥?
나?
그러니까 그거 따로 깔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깔아야 된 깔면 나도 깔지, 이 사람아. 나도. 씨.
어, 그런
있는데.
캘린더
거예요.
뭐 아이패드는 없을 수도 있.
있어요.
아이, 더 비싸진 않구나. 어쨌든요. 업무를 위한 거와 개인적인 일들, 네, 이게 굉장히 sensible, 납득이 되는 것 같겠지만 네, 두 가지를 분리한 캘린더를 가게 되면 네, lead to distraction, 주의가 산만함이란 뜻입니다. 산만함으로 이끌어질 수 있다는 얘기는 여기랑 여기랑 따로 관리하니까, work personal이니까 따로 관리하면 이제 여기에 일을 해야 되는데 개인적인 일이랑 겹치질 않으니까 놓치고 개인적인 일을 놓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였지? 최근에 본 것 중에 그거 있었는데 곽범이 새로운 프로그램 들어가서 회식을 했는데 그 와이프한테 전화를 했대. 오늘 프로그램 끝나고 조세호 형이 밥을 사서 밥만 먹고 들어가겠다라고 했는데 와이프가 곽범 이렇게 불러가지고 쫄았다는 거야. 근데 그날이 결혼기념일이었대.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업무용과 개인적인 일이 따로 있으면 이런 분해가 있다라고 하는 거. 네, 결혼기념일 날 이제 회식을 하겠다라고 했던 네, 그런 얘기가 있었다고 하네요. 네, 무언가를 놓쳤는지 안 놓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you will find yourself 스스로 네, to-do list를 multiple time 여러 번 체크해야 하는데 대신에 네, all your task를 one place로 여러 번 체크하는 거 대신에 네, 한 군데다가 정리를 해놓아라 라고 하는 요 부분이요. 여기가 핵심이 돼서 네, 주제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디지털을 쓰든 paper media를 쓰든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프로페셔널 직업과 관련된 personal 업무를 한 군데다 유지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네, 한 곳에 정리하라라고 하는 정답을 5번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책상을 정돈해라 뭐 이런 얘기, 전문성 확보, 실행하도록 노력 이런 거 안 했고요. 메모, 메모보다는 메모를 해서 한 군데 정리하라 라는 얘기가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21, 22 풀어보시죠.